시편 53편 1절에서 6절 말씀을 교독하시겠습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며 선을 행하는 자가 없도다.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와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보려 하신즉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도다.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하였으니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시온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줄 자 누구인가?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실 때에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리로다. 아멘. 오늘은 시편 53편에 있는 말씀으로 어리석은 자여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시편 53편은 그 시작을 이렇게 합니다. 어리석은 자는 그 마음에 이르기를 하나님이 없다 하도다. 어리석은 자를 두고 그는 하나님을 없다 말한다 이렇게 말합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서 어리석은 자, 이 사람은 단순히 지적인 수준이 낮은 사람을 말하지 않고 이 사람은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우선 무신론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또 하나님이 없다고 말하며 하나님을 거절하는 사람이기도 하겠고, 또 그들은 점점 하나님을 대적하기까지 하는 사람으로 이후의 본문에서 발견되는 사람입니다. 본문에서는 어리석은 자가 하나님이 없다고 하는 것을 말로 하는 것이 아니고 그의 마음에 이르기를 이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마음에 이르기를 이라고 하는 그 말을 우리는 우선 먼저 유심히 살펴보아야 하는데, 마음에서라고 하는 그 말은 그 사람의 생활 방식과 습관과 태도로 발전되고 그 모든 것들이 거기에서 시작됩니다. 마음에서 그 사람이 생각하는 것, 그 사람의 생활 방식과 스타일, 생활 태도들이 거기에서 다 비롯되는 것이죠. 단순히 마음의 생각을 품었다라는 말이 아니라 그 사람의 전 존재 전체로 하나님을 부정하게 하는 그 근원이 거기에서부터 시작되고 있다는 겁니다. 성경은 사람의 마음을 중요하게 다루고 중요하게 그 마음을 관리하라 말씀합니다.
사람의 마음과 생각에서 모든 것이 출발되기 때문에 그렇죠. 모든 것의 생명의 근원이 거기에서 나온다고요. 입술이 아니라 마음에서부터 시작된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마음 관리를 잘 해야 합니다. 미워하는 마음, 증오하는 생각, 저주하는 마음, 부정적인 생각, 불신의 생각과 그 마음을 그냥 내버려 두면 그것은 그냥 그 자리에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발전됩니다. 점점 커져가는 것이죠. 이 말은 나 말고 누군가가 들어야 하는 말이라고 생각하지만 마음 관리를 잘해야 한다. 내 마음에 가지고 있는 이 생각 관리는 누군가가 아니라 지금 이 말씀을 듣고 있는 저와 여러분이 가장 중요하게 들어야 하는 말 중에 한 가지인 것이죠. 하나님을 향한 생각, 사람에 대한 생각과 그 마음들, 모든 것들은 너무너무 중요한 것이죠. 우리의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품고 있는가, 어떤 말들을 내가 내뱉기 전에 내 마음속에 어떤 마음을 먼저 품고 있는가, 이것을 우리는 가장 먼저 관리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인의 마음에 하나님이 없다는 이 것은 그 마음에서, 그의 생각에서 하나님이 없다라는 그 생각이, 그의 태도가 여기서 비롯되었죠. 1절 하반절에 그들은 부패하며 가증한 악을 행하고 선을 행하지 않습니다. 여기서 그들은 부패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가증한 악을 행한다 했습니다. 반면에 그들은 악을 행하지는 않습니다. 선을 행하지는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향해서 유심히 지금 지켜보고 계시는 중에 2절에 보면 하나님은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신다고 말씀하셨죠. 저는 이 장면을 떠올려 보다가 문득 하나님 참, 참 안타까우시겠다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의 눈은 참 쓸쓸해 보입니다. 왜요? 이 땅 가운데 발견되었으면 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어야 할 텐데 하나님의 마음에 맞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2절을 보면 하나님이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피사 지각이 있는 자, 하나님에 대한 지식이 있는 자를 말하는 것이겠죠. 하나님을 찾는 자가 있는가 하여 보려 하셨습니다. 그런데 3절을 보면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한 사람도 없다. 세상 속에 스스로 선을 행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 이 땅을 두루 살펴보실 때 이 땅이 그토록 아름답게 그토록 사랑하셔서 창조한 인간이 타락해버린 그 현장을 보시는 하나님의 눈, 그 타락한 인간의 가장 아름다웠던 세상 가운데 죄가 관영해지게 되었던 그 모든 상황들, 하나님 그것을 지켜보시는 그 하나님의 눈은 아마도 쓸쓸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은 하나님을 찾는 자, 그 마음속에 믿음의 사람들을 찾으시고 계신 겁니다. 그런데 없는 거예요. 한 사람도 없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3절에 말했던 대로 선을 행하는 자가 없으니 한 사람도 없다. 여러분 떠올려지는 말씀 있지 않으십니까? 마치 로마서 3장 10절에 말씀하듯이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다. 스스로 선을 행할 자가 없고 스스로 하나님의 뜻을 제대로 행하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그 마음속에 하나님의 법에 맞게 살아가려고 애쓰는 자가 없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것은 인간의 전적인 타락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오늘 본문 속에 한 사람도 없다고요. 저는 아닌데요 할 사람이 누가 있을까요? 그 누구 한 사람도 죄에 대해서 나는 죄인 아닙니다라고 말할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하나님을 스스로 찾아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는 사람이 없다는 것이죠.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는 은혜를 받아야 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셔야 하며 하나님께서 전적인 은혜 가운데 우리를 불러주셔야 우리는 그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에, 구원의 자리에 나와 설 수 있는 것이죠. 우리 스스로가 하나님 앞에 나와 설 수 있는 사람이 아무도 없다는 것이죠. 여기에 우리 3절에서 유심히 보아야 할 구절이 있는데요. 3절을 같이 한번 더 읽어주시겠습니까? 시작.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고. 아멘. 뒷부분에 말했던 한 사람도 없도다라고 말하는 그 전에 각기 물러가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고 해요. 여기에 이 표현은 유심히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는 구절 중에 또 한 구절이 될 텐데, 각기 물러갔습니다. 이 말은 각기 하나님께로부터 떠나갔다 이 말입니다. 각기 하나님께로부터 멀어졌어요. 그 떠나감은 의도적이고 적극적이고 그 죄를 향해 달려가는 죄성 가진 인간의 그 방향과 그 모습을 여기서 말해줘요. 분명히 그들은 각기 흩어졌습니다. 그런데 이 흩어짐의 이후에 나오는 말씀은 이렇습니다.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고요. 무슨 말일까요? 이 구절을 통해서 우리는 죄의 전염성과 죄의 번식력 그리고 죄의 응집력과 같은 이런 말들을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분명히 각각 각기 하나님을 떠나갔는데 나중에는 함께 더러운 자가 되어 있습니다. 개인의 죄가 모이면 집단적인 타락을 이룬다는 것이죠. 여러분, 죄는 서로 달라붙는 성질이 있어요. 죄는 달라붙는 성질이 있습니다. 죄인은 죄인과 연합하는 성질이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 속에 죄를 가진 인간은 우리가 그냥 죄성 가진 인간으로 서로에게 붙으면, 달라붙으면, 서로에게 끌리면 죄가 드러나게 되어 있어요. 사람의 죄성은 그냥 내버려두면 죄의 응집력이 있기 때문에 죄가 서로 달라붙어서 연합하는 성질이 있기 때문에 죄성 가진 인간이 본능적으로 서로 만나면 죄성이 연합합니다. 그러면 무슨 일이 벌어져요? 더 망가지는 거죠. 분명히 각각 흩어졌던 죄인인데 이 죄인들이 모이니까, 연합하니까 함께 더러운 자가 되었다라는 거죠.
내 속의 죄를 처리하지 않고 방치하고 점점 그것을 내버려두면 그것이 시간이 지나면 죄가 그냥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점점 커져버립니다. 우리 속에 가지고 있는 죄가 이렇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내면에 가지고 있는 그 죄성은 그냥 내버려두면 끊임없이 죄를 향해 달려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성경은 말하는 겁니다. 선을 행하는 자가 한 사람도 없다고요. 의인은 없나니 한 사람도 없다고요. 그 하나님의 눈에 발견되는 인생의 그 모습들. 갈라디아서 5장 9절에서는 이렇게 말하죠. 적은 누룩이 온 덩이에 퍼지느니라. 죄는 번식력이 있습니다. 우리 속에 작게 시작되었던 죄의 모습들이 시간이 지나면 어마어마하게 커져 있어요. 분명히 누군가를 향한 마음의 미움의 생각들을 그냥 내버려두고 방치하면 그 죄성 가진 인간의 마음의 그 미움의 마음은 점점 점점 커져버립니다. 누군가를 향한 사랑하는 마음 그냥 내버려두면 그것은 죄성 가진 인간이 잡아먹어버리지만 오히려 죄성 가진 인간은 죄의 마음들이 시작이 되면 점점 번져가는 거죠. 커져가는 겁니다. 점점 죄가 커져가면 아주 촘촘한 그물망이 생기듯이 조직적으로 변해요. 선한 일에는 머리가 잘 안 돌아가는데, 마음이 잘 안 쓰이는데 죄 짓는 일에는 머리가 팽팽 돌아갑니다. 그것이 인간이죠. 그것이 우리입니다. 기발한 생각으로 죄를 지어요. 구조적인 죄악으로 죄의 시스템이 생기고 부패한 문화가 만들어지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죄성 가진 인간이라는 것을 오늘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향해서 하나님은 오늘도 너 누군지를 알아야 해 말씀하시는, 너는 선을 행할 자가 아니라 악을 행하는 죄성 가진 인간임을 잊지 말아야 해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마음을 기억하고 우리의 인간의 전적인 타락 상태를 꼬집으시며 말씀하실 때 우리 일상에 스며들어 있는 죄들을 그냥 내버려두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하루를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를 죄에 익숙한 존재이기에 하나님, 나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합니다. 하나님 나를 돌아보아 주셔서 이 죄에 대한 문제를 해결하며 살아가게 될 수 있도록 날마다 내 마음을 붙잡아 주십시오. 내 인생, 내 삶 전체를 하나님 좀 붙잡아 주십시오 라고 기도하며 살아가는 우리여야 하는 것이죠. 2절에서 하나님께서 인생을 굽어 살피실 때 또 하나님을 알고 제대로 하나님을 찾는 자로 하나님 앞에 발견되는 우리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후에 4절에서는 죄악 속의 악인이 어떻게 의인을 괴롭게 하는지를 가르쳐줘요. 4절의 본문에 보면 죄악을 행하는 자들은 무지하냐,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아니하는도다. 여기에서 표현이 그들이 떡 먹듯이 내 백성을 먹으면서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다는 거죠. 악인은 하나님의 백성을 먹잇감으로 취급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백성을 먹잇감으로 취급한다.
세상 속에 믿는 자들은 약해요. 금방 집어삼켜지는 듯 싶습니다. 쉽게 괴롭힘을 당하기도 합니다. 억울한 일을 당하기도 해요. 악인들에 의해서 적극적으로 또 의도적으로 당하는 악행들이 우리에게도 참 많죠. 악인들은 하나님의 사람들, 선한 백성들을 떡 먹듯이 집어삼키려고 먹잇감으로 우리를 찾는 것이죠. 그것은 사단이 우리를 향해서 삼킬 자를 두루 찾는 것과 같이 우리를 향한 악이 우리를 향해서 그렇게 접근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4절에서 말하는 악인이 의인을 대하는 방식이에요. 이것이 세상이 우리를 대하는 방식이기도 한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1절부터 4절까지 보면 절망적인 이야기로만 가득해 보입니다. 53장 53편 1절에서 4절 말씀까지는 그 내용이 분위기가 좋지 않아요. 너무 절망적입니다. 그런데 5절과 6절의 말씀으로 넘어가게 되면 하나님께서 의인의 삶을 어떻게 대우하시며 의인이 마침내 장차 어떤 일들을 겪고 어떤 승리를 경험하며 어떤 역전을 이루게 될 것인가를 하나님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5절에서 그들이 두려움이 없는 곳에서 크게 두려워한다고 하죠. 이들은 그들이라고 말하는 이 대상은 악인들입니다. 여러분, 두려움이 없는 곳이라고 말했어요. 두려워할 만한 이유가 없는 곳입니다. 아주 평안한 곳이죠. 그 마음이 평안하고 안정된 장소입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악인들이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왜입니까? 그 뒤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심이라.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으므로 네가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였도다. 아멘. 하나님은 자기 백성을 지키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신 겁니다. 아니요. 하나님은 이미 자기 백성을 지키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5절에 중반절부터 보면 표현들을 한번 보세요. 너를 대항하여 진친 그들의 뼈를 하나님이 흩으셨다는 거죠. 흩으셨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흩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에요, 하나님이 그들을 버리셨다는 거죠. 그들에게 수치를 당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여기는 이미 완료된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무슨 말입니까? 이 말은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치셨기 때문에 악인들이 두려워하게 되었다라는 말이죠. 철저한 붕괴와 완전한 패배를 그들을 향해서 말하고 있는 겁니다. 여기서 말하고 있는 금방 말씀드렸던 시제 전체가 완료된 시제로 말씀하고 있는 것은, 이 말은 하나님의 승리가 이미 확정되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을 이미 지키실 것을 확정하고 계시기 때문에 완료된 표현으로 지금 하나님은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자기 백성을 대적하는 악인들을 상대하셔서 승리를 주시는 분입니다. 아니요, 이미 승리를 주신 분이십니다. 우리는 그 하나님의 승리를 경험하고 살아가는 사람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의 그 승리가 우리 가운데 이미 선언되었어요. 우리는 세상 가운데 뒤로 때때로 넘어지고 또 주저앉고 악인들에 의해서 참 어려운 시간들을 겪게 되는 그런 억울한 일들이 있을지라도, 우리는 약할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의 그 영광은 드러나게 되어 있으며 하나님의 승리를 우리는 맛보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 이 시편의 말씀을 우리가 대하게 되는 것이죠. 그러고 보면 시편 53편에도 두 부류가 지금 등장하고 있죠. 의인이 있으면 악인이 있고, 복 있는 사람이 있으면 그 복 있는 사람을 대적하는 대적자가 있다라는 사실을 우리는 다시금 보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6절에 보면 하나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여러분, 시온이라고 하는 것은 6절 초반부에 나오는 제일 앞부분의 단어인데, 시온에서 이스라엘의 구원, 그리고 하나님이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돌이키시고 그런 일이 있게 될 때 야곱이 즐거워하며 이스라엘이 기뻐하겠다고 말씀했죠. 여기에서 말하는 시온이라고 하는 곳은 예루살렘의 성전이 있는 성전산을 말하고 있죠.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시편 132편 13절과 14절에 보면 시온에 대해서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을 택하사 내가 영원히 안식할 곳이다. 이곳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입니다. 시온에서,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그곳에서 하나님의 백성을 향한 구원이 선언되고 있습니다. 또 시편 14편 7절에 보면 구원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이 어디에서 나옵니까? 하나님의 구원이 시온에서 나올 것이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시온은 은혜의 출처이며 은혜의 방향입니다. 6절에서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구원을 주실 것이다 말씀하시며 자기 백성의 포로된 것을 풀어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의 그 구원이 선포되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하나님의 그 은혜가 선언되었습니다. 여러분을 향해 포로로 묶여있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은 그 포로됨의 풀림을, 자유함을, 억눌림 가운데 그 모든 것들이 자유함으로 하나님 앞에 서게 될 것을 선언하고 계신 거죠. 시편의 기자는 이 하나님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또 이 하나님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늘에서 오늘도 자기 백성을 굽어 살피시는 하나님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그 하나님을 향해서 우리는 기도하는 것이죠. 그 시온에서, 그 하늘 방향에서, 은혜의 방향에서, 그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에서, 그 예배가 있는 곳에서 하나님 우리를 향해서 우리 자기 백성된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우리의 삶 속에 눌려 있고 또 막혀 있고 또 포로된 것, 그래서 우리에게 자유 없는 회복을, 자유 없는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 모든 것을 돌이켜 주셔서 오늘도 믿음의 삶을 살아가게 될 때 회복의 인생, 은혜의 인생, 믿음의 인생, 그렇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 앞에 은혜 입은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그렇게 기도하며 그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아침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고 시편의 말씀으로 믿는 믿음의 사람의 그 시와 노래를 통해서 그들의 삶 속에 일어난 일들과 또한 그들의 삶 속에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보게 되었습니다. 눌려 있습니다. 막혀 있습니다. 모든 것이 잘 되지 않습니다. 우리의 마음이 때때로 포로처럼 갇혀 있고 자유를 얻지 못한 채 억눌린 상태에 살아가는 듯 싶을 때가 참 많습니다. 세상의 악인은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대적하고 세상은 우리를 향해 끊임없이 손가락질하며 끊임없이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때때로 우리를 궁지에 몰아가게 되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될 때도 참 많습니다. 우리 인생을 살아가게 될 때 어떻게 살아가야 합니까? 무엇을 해야 합니까? 어떻게 해야 합니까? 답답한 마음으로 하늘을 바라보게 될 때가 참 많습니다. 사랑하는 하나님 아버지, 이 자리에 있는 모든 드림의 성도들이 또 우리 드림교회 모든 성도들이, 권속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게 될 때 세상 속에 살아가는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복된 인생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께서 하늘에서 인생을 굽어 살펴보실 때 우리 사랑하는 드림의 성도들의 그 인생과 그들의 마음과 그들의 삶의 형편을 돌아보아 주셔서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힘을 더하여 주시고 그들의 삶을 격려하여 주셔서 마음속에 어려움으로 고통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들이 힘을 얻어 이 한날 복된 삶으로 주님 앞에 영광스럽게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삶에 무엇이 막혀 있습니까? 성도들의 삶 속에 무엇이 가장 곤고하며 어려움 가운데 그들의 마음을 옥죄고 있습니까? 하나님, 우리 성도들을 도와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성도들의 삶을 주님 붙잡아 주시기 원합니다. 이 한날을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인도하여 주시기 원합니다. 육신의 질병과 삶의 모든 아픔들을 주님께서 돌아보아 주실 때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마음의 절망이 바뀌어져서 소망으로 바뀌어지게 도와주시옵시며 우리의 입술의 탄식 소리가 바뀌어서 하나님을 향한 찬송 소리로 바뀌어지는 은혜가 나타나게 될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친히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한날 우리의 삶의 환경 속에 있는 악인들을 걷어내 주셔서 오늘 말씀 주셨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악인들을 물리쳐 주시겠다, 대적자들을 주님께서 밀쳐내 주시겠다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하나님 오늘 주신 그 말씀처럼 우리 드림의 성도들의 삶 속에 대적하는 악인들이 물러가는 은혜를 경험하는 이 한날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앞에 모든 영광 올려드리옵고 우리를 붙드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